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말씀 시편 이십오 편 십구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 오직 하나님만이 영혼을 고치시고 보호하시고 만족해 하실 수 있다는 제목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심히 미워하는 많은 자들에게서 공격을 받고 있었어요. 그 가운데 자신의 영혼을 지켜주시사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드리고 있어요. 성도에게 있어서 수치란 우리가 알다시피 무슨 낮은 지위에 가게 되는 것이나 가난이나 이런 것들이 수치가 아니죠. 세상에서 수치스럽다는 그런 것들과 달라요. 그렇죠? 영혼이 낙심하는 것, 불평하는 것, 슬픔에 완전히 사로잡히듯이 되는 것, 지나친 염려를 하는 것, 믿음을 잃는 것, 범죄하는 것. 이렇게 해서 원수들이 도대체 네가 믿는다는 하나님은 뭐하는 분이길래 너를 이렇게 내버려두느냐 하는 조롱을 당하는 그런 수치. 네 믿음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너는 낙심하고 그렇게 소망 없는 자처럼 벌벌 떠는데 도대체 네가 말하는 그 신앙이란 게 얼마나 하찮은 것이냐. 이런 조롱을 당할 그 영혼의 낙심 같은 것. 이게 가장 수치스러운 것이죠. 영혼이 강건하고 평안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 상태에서 벗어나서 그렇게 어둡게 또 죄악되게 침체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수치. 아무리 그가 왕이든 재벌이든 상관없이 가장 우리를 비참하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영혼의 침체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지켜주시기를 간구드렸어요. 자신의 영혼이 아버지의 도우심 가운데에 평안하고 담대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렇게 될 것을 믿고 간구드렸던 거예요. 성경 말씀을 보면 사람이 사람의 몸을 고치는 것에 대해서 가능하고 또 그것이 긍정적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람이 사람의 몸을 고칠 수 있어요. 물론 은혜 가운데에서요. 하나님 주신 능력을 갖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표현하세요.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몸이 병든 사람에게 의사는 유익하다는 예수님의 말씀이죠. 사람이 사람을 고칠 수 있고 그것을 긍정적으로 보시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서 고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불신자들에게도 주신 재능과 기회로. 그리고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니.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이 누가에 대해서 사랑을 받는 의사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것은 누가를 책망하는 문맥이 전혀 아니죠. 그를 존귀하게 묘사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의사라는 것, 육신의 병을 고치는 것이 합당하고 선하고 가능하고 이렇게 성경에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다른 말씀 전체 신구약 성경에 많이 이런 본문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 어떤 피조물도 사람의 영혼을 고칠 수 없다. 만족시킬 수 없고 평안케 할 수 없다. 기쁘게 할 수 없다. 그것을 성경에서 곳곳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영혼이라고 뭐 이렇게 성경 프로그램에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럼 막 백몇십 개가 쫙 뜨는데 그 가운데 막 시편이나 이런 데 나오는 것들 보면 하나님이 영혼을 만드시고 특별한 소유권을 주장하시고 고치시고 만족시켜 주시고 그 영혼에 대한 것은 그냥 오직 하나님만이 주관하실 수 있다. 이게 성경에서 밝히 가르쳐 주고 계세요. 몸처럼 사람 의사에게, 불신자 의사에게 맡겨서 도움을 받고 무슨 약을 먹어서 나음을 입고 막 물을 먹어서 해결이 되고 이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만 영혼의 문제의 답이 있다. 영혼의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다. 가르쳐 주세요. 우리는 근데 안타깝게도 슬프게도 하나님이 아닌 피조물에게 영혼을 의탁할 때가 종종 있죠. 저도 지금 <laughs> 되게 심하게 이제 배탈이 나서 지금 아무것도 못 먹고 사탕 두 개 오늘 <laughs> 입에 물고 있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뭐 먹는 거나 이런 거에서 이제 위안을 얻고 좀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일 끝나고 나오면 그 정신을 누그러뜨리고 그럴 때 그냥 뭐 먹고 이런 것들. 약간 의지하듯이. 물론 좋죠. 목마르면 물을 먹고 배고프면 밥을 먹는 게 맞는데 그 영혼의 그 긴장과 뭐 이런 것들, 염려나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그냥 거기서 영혼은 만족을 이미 얻었어야 되는데 담대함을 얻고 그러지 못했던 것을 이제 기억나게 해주셨어요. 여러 가지 의지하죠. 어떤 물건을 갖고 그런 걸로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걸 사면 내가 만족될 거야. 술에 의존하기도 하고 이러면 내 긴장이 누그러지겠지. 일에 의존하고 여행, 뭐 정신과 의사, 상담가, 철학가, 친구, 뭐 가족, 애완동물 여러 가지에 우리가 의존을 합니다. 너무 안타깝죠. 왜냐하면 고침을 못 받기 때문에. 그 영혼의 문제는 피조물로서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그것이 우리가 바보 같은 거예요. <laughs> 저와 여러분이 그럴 때는 너무 가엽게 이상하게 구는 거예요. 하나님께 달려갈 아들 된 자격을 얻은 자들인데 딴 데서 답을 찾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영혼을 고쳐주시기를 기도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전진하다 보면 그 어떤 영혼도 복되게 되지 않는 법이 없습니다. 다 복된 영혼이 돼요. 행복한 영혼이 돼요. 하나님을 신뢰해서 기도드리고 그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가르쳐주신 이 말씀들을 따라 살 때에 평안하지 못할 영혼, 만족하지 못할 영혼이 없어요. 그렇죠? 아무도 없어요. 정말로 사람이나 혹은 사람이 만들어낸 약물이나 피조물, 그 어떤 피조물도 영혼을 고칠 수 없을까요? 사람이 사람의 영혼을 고치는 것은 정말로 불가능할까요? 네, 불가능해요. 정말로 불가능해요. 완전히 철저하게 봉쇄되어 있어요. 어떤 동물들도 자신의 몸을 수술하는 경우는 없죠. 뭐, 그 동물 중에서 민첩하다고 하는 동물들도 자기 몸을 고치는 경우는 없어요. 그냥 해로운 벌레를 쫓고 혀로 환부를 뭐 핥고 본능을 따라서 뭐 천적들한테 공격당하지 않는 으슥한 곳으로 기어 들어가는 정도를 할 수 있을 뿐 자기를 고치는 동물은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왜 전무한가? 그것은 동물에게는 몸 이상의 것, 몸보다 더 탁월하고 강한 어떤 것이 없기 때문에 본능을 가진 몸이 그들의 최상단이에요. 그들에게 만약에 영혼이 있었다면 몸보다 더 탁월하죠. 여기서 이분법적으로 뭐 영혼은 선하고 육신은 악하다 이런 걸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육신도 선하게 주셨고 영광된 몸을 주실 거예요. 그런데 더 탁월하고 인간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에 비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더 밝게 빛나는 그 영광된 곳은 더 영광된 곳이죠. 몸도 영광되니까. 영혼이에요. 만약에 사자든 곰이든 무슨 개든 그런 동물들에게 영혼이 있었다면 몸을 고쳤을 거예요. 부목도 되고 <laughs> 떨어지면 뭐 식물 막 으깨 갖고 사람 같은 영혼이 걔네한테 있었다고 봐요. 그럼 연고도 만들어서 펴 바르고 자기의 몸을 고쳤을 거예요. 몸보다 강하고 탁월한 더 고등한 영혼이라는 것을 갖고 있었다면 몸을 고칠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가진 게 몸이 최상위의 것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탁월한 것으로 몸을 분석하고 돌보고 고치고 해야 되는데 그냥 몸으로는 몸을 분석하고 알아내고 할 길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이든지 더 탁월한 것, 더 능력 있는 것, 더 강한 것이 더 하등한 것을, 더 연약한 것을 분별해내고 분석하고 고치고 돕잖아요. 몸이 최고의 것이기 때문에 그걸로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사람은 반면에 몸보다 탁월한 영혼이 있죠. 영혼이란 것이 있기 때문에 몸에 대해서 사람은 분석을 합니다. 막 알아내요. 연구를 해요. 그리고 몸을 돌보고 고치고 하는 일들을 그 영혼의 능력으로 할 수 있어요, 사람은. 아마 천사에게 육신이 있으면 우리 스스로 해줄 수 있을걸요? 천사도 영혼이란 그 영이라는 탁월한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영혼 이상의 것은 없잖아요. 우리가 가진 최고 강한 것은 영혼이에요. 제일 탁월한 것은 영혼이에요. 영혼 위에 어떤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영혼을 내려다보면서 샅샅이 살피고 뭐하고 하는데 영혼이 우리에겐 최고의 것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혼을 제대로 알 수도 없고 고칠 수도 없어요. 의사가 수술대에 누운 환자를 고치는 것은 본질을 우리가 주목하면 의사의 영혼이 의사 자신의 눈과 손을 지휘를 해서 누워있는 사람의 육신을 고치는 거예요. 영혼의 작업이에요. 그런데 영혼이 최대치인 우리는 영혼을 눕혀놓고 그 위에서 바라보면서 고칠 수 있는 것이 불가능한 거예요. 영혼 위에 무슨, 무슨 뭔가 있어야 돼요. 뭔가 사람의 영혼보다 훨씬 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영혼보다 탁월한 어떤 것, 강한 어떤 것이 우리에게 있다면 할 수 있겠죠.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영혼에 대해서 우리의 영혼을 갖고 알아낼 수 있던가요? 육신에 대해서는 온갖 기계를 다 만들어서 샅샅이 분석해요. 엠알아이다, 뭐 씨티다, 내시경이다, 무슨 엑스레이다, 무슨 약물, 뭐 검사, 혈액 검사할 때 항목이 막 이십 가지 막 이렇게 되잖아요. 뭐 선택해서 돈 더 내면 뭐 검사, 무슨 검사 막 쫙 분석해내죠. 근데 여러분 상담받으러 가보시면 영혼에 대해서 뭐 분석할 수 있는 게 있던가요? 몰라요. 그냥 알 수 있는 길이 하나도 없어요. 영혼에 대해서 그냥 장님이에요. 사람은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 육신을 파악하는 거에 비하면 장님 수준이에요. 몰라요. 영혼보다 강한 것, 고등한 것을 우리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영혼에 대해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찮은 이런 거 하나 만들려고 해도 얼마나 정교한 프린터가 있어야 돼요. 고등한 것이 하등한 것을 다루는 거잖아요. 영혼보다 고등한 것이 없어요, 우리에게. 그래서 영혼을 도저히 몰라요. 정신과, 저는요, 집이 한 백억쯤 하는 그 이상 가는 집에 사는 성공한 정신과 의사를 가까이서 봤는데 자신의 가정은 산산조각 난 사람도 봤어요. 다룰 수가 없어요. 자기 마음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자기 자녀, 자기 아내 아무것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무슨 정신과 의사가 다 실패했다, 무슨 다 불행하게 산다, 이건 또 아니에요. 항상 사람은 <laughs> 이상한 오해를 하고 그쪽으로 뭐라, 그게 아니라 진정으로 영혼을 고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크리스찬이 정신과 의사를 한다고 그러면 저는 구십오 퍼센트는 반대할 거예요. 고칠 길이 없어요. 오히려 차라리 그냥 딴 의사를 하면서 사람들 아픈 몸 치료해주고 거기서 번 돈으로 먹이고 가난한 사람들 전도하고 하는 게 평생에 고치는 영혼의 수가 더 많을 거예요. 돕는 영혼의 수가. 정신과 의사가 되는 거고. 다룰 수 있는 차원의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 하나도 나와 있잖아요. 영혼을 사람에게 맡기는 것이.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영혼의 문제는. 그렇다고 모든 상담, 모든 무슨 정신과 의사분들이 하는 게 다 무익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너무나 작은 거예요. 너무나 작은 거예요. 영혼의 문제는 하나님께 나아올 때만 우리가 고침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우리의 영혼은 이제 죄가 있는 영혼이죠. 아담의 범죄 이후에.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하나님은 아신다. 이 말씀입니다. 내가 나한테 평생 몇 번쯤 속을까요? 몇만 번을 속을 거예요. <laughs> 팔십 살까지 살면 나한테 내 영혼에 내가 속는 일이 몇만 번은 될 거예요. 정말 어리석잖아요, 우리. 알 수가 없어요. 에덴에서의 아담의 영혼은 아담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우리 지금 우리가 우리 영혼 아는 것보다 많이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거짓은 없으니까, 부패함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얼마나 속여요. 얼마나 거짓돼요. 자존감이라는 거 가질 수도 없고 실존하지도 않는 어떤 것, 실존할 수도 없는, 만들어낼 수도 없는 어떤 개념이 마음에 있고 기능이 있고 무슨 감각이 있고 해서 그걸 막 온 세상에 쫓아가잖아요. 그게 근데 탁월한 최고의 명문대학을 나와서 자존감 전문가인 의사들이 나는 자존감이 낮다고 그러잖아요. 없는 거예요. 그게 실존하지가 않는 거예요. 자존감이 뭔데요, 우리 마음에. 도대체 갑자기 그것을 인류가 뭘 어떻게 발견해서 어떻게 다루고 있는데 실패하잖아요. 불가능하고 있지도 않은 개념이에요. 그냥. 그냥 힘든 일들, 두려운 상황들, 부정정한 그 막 부, 부정적인 일들에 대해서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 사람의 타고난 강함이라든지 다른 사람들 신경 쓰는 정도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영향이 나오는 거지, 무슨 자존감이라는 어떤 영혼의 기능이 있어서 그것을 연단시켜야 되고 그건 아니에요. 속은 거예요. 그냥 세계가 다 속아버린 거예요. 없어요. 성경에서 비추어 보건대 아예 있을 수 있는 개념이 아니에요. 착각이고. 우리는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 진짜 무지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엑스레이를 찍을 수도 없어요. 시, 영혼 씨티 이런 건 없어요. 그러면 상담가들이, 철학가들이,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일은 그냥 모르고 뜬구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의 의사라고 부르잖아요, 목사를. 청교도 매튜 풀 목사님이 누가는 육신을 고치는 의사에서 영혼을 고치는 의사가 되었다. 의사, 목사가 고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더 본질로 나아가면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문가로서 세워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성도의 영혼에 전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영혼을 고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영혼을 고침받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정신과처럼 말하죠. 교회가 철학가나 상담가처럼 얘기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그러면 너무 슬픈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만이 영혼을 위해서 내려다보시면서 만져주셔서 수술하고 고쳐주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영혼을 창조하신 분, 사람의 영혼보다 당연하지만 <laughs> 강하신 분, 고등하신, 이런 표현도로도 표현할 수 없죠. 한없이 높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전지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내려다보시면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낫는 거예요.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근데 거기에는 확실한 회복이 있어요. 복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이외에 어떤 존재로 만족할 수 있던가요? 외로움이라고 이 시편 이십오 편의 앞쪽에서는 표현한 부분이 있죠. 십육 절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외로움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공허함이라고 할 수도 있고 무의미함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것에 대한 절규, 허무함에 대한 절규, 슬픔, 불만족, 어떤 식으로 표현하든지 사람의 그 본질적인 고통, 그 영혼의 가장 깊은 고통은 하나님께로부터 단절되었기 때문에 느끼는 거잖아요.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도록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복된 피조물인 사람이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을 때에 불만족하는 거예요. 우리가 송충이였으면 이거 뜯어먹고 염소였으면 이거 먹으면서 우리 만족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염소가 아니잖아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영광을 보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때만 우리가 만족을 느끼는 거예요. 붕어였으면은 먹이를 주면 만족하지만 우리는 뭐 밥을 먹고 뭘 입고 좋은 양복을 입고 뭘 해도 하나님과 가까이 있지 않으면 만족이 안 되는 자인 거예요. 영양실조, 산소 부족, 물 부족, 그야말로 죽는, 죽어 있다고 하시잖아요. 영적으로 보시면 죽는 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생명으로 충만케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면 제일 좋은 거 먹고 제일 좋은 집에 살고 일 하나도 아니 제일 정신 건강에 좋다고 할 만큼 일하고 쉬는 거 팍팍 쉬고 뭐 막 애들이 막 막 다 엄마 아빠 막 공경하고 순종하고 막, <laughs> 막 승승장구를 해도 뭐 얘네가 다 스탠포드 나오고 뭘 해도 하나님과 단절되면 외로워요. 허무해요. 슬퍼요. 두려워요. 염려가 되고 분노하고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이제 좀 만족하지. <laughs> 요즘에 막 돈 막, 막, 막 엄청나게 막 정치인들이 이상한 수법으로 벌잖아요. 막 무슨 마스크 써라, 소독해라, 격리해라 하면서 남편은 소독업체랑 마스크 업체에 투자하고 막 이러잖아요. 좀 돈 많던데 원래 그분. 그 정도면 좀 만족할 법도 한데 안 되는 거예요. 만족이 안 오는 거예요. 사람은. 제일 좋은 거 매일 캐비어를 퍼먹어도 만족이 안 되면 하나님과 단절되면 외로운 거예요. 슬픈 거예요. 염려되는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분이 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처럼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아버지 앞에 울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을 이렇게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 사는 거예요. 그 영혼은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만족이 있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염려를 누가 혹은 무엇이 없앨 수 있을까요? 우리 아무것도 없앨 수 없어요. 아무것도 없앨 수가 없어요. 우리 하영이가 정말 무서운 악몽을 꿔서 밤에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화장실도 못 가고 다음 날도 그 악몽을 생각하면서 막 울어서 하성이도 울고 다 같이 울었던 적이 있어요. 이제 복음을 듣잖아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죽음을 죽이셨다. 두려워할 필요 없다. 그 복음을 저 아이가 들었을 무렵인데 꿈에서 어떤 정말 무서운 사단 마귀들이죠. 집에 앉아서 하영이를 기다리는데 스치면서 너는 죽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 그것을 저 아이를 찔렀기 때문에 아이가 새벽에 화장실을 가고 싶어 깼는데도 몸이 굳어서 가지 못하고 그날 밤에 같이 기도할 때 그걸 토로하면서 지금도 우는 것을 봐요.
하나님의 구원, 그 십자가 사랑과 은혜 아니면 우리가 미래에 대한 염려를 어떻게 없앨 수 있어요? 사망에 대한 염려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구원받으리라. 그쵸? 아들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 그거예요. 아무 모든 염려에서, 눈물에서. 과거의 잘못으로 인한 상한 것들은 누가 회복시켜 주실 수 있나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르는 자는 진짜 많은 부분들이 회복이 되죠. 특히 우리가 찔려하는 것들, 관계에서의 죄악을 범한 거 이런 것들, 나의 과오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회복되잖아요. 우리가 잘못했어도 제일 소중한 사람에게 나쁘게 굴어서 그 관계가 많이 깨졌더라도 정말 은혜를 구하면서 충성할 때 이 땅에서도 많은 회복을 맛보죠. 과오에 대한. 그리고 저 천국에서는 다 해결되는 거예요. 과거의 슬픔이, 짐이 천국에서 우리를 이 진짜 이 종이 한 장만큼도 못 잡는 거예요. 땡길 수가 없어요. 아무 짐이 없어요. 우리는 거기서 다 해방되는 거예요. 모든 과오, 과오로부터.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 남들로 인해서 상한 내 영혼은 누가 회복시켜 줄 수 있는가? 공격받아왔던 것, 그 아픔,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만이, 그렇죠? 하나님만이 회복시켜 주실 수 있어요. 양심의 찔림, 죄책감과 죄책에서, 죄책과 죄책감에서, 그게 제일 고통스러운 것 중에 하나죠. 인간을 제일 찌르는. 거기서 누가 우리를 건져주실 수 있다. 우리가 착한 척한다고 거기서 벗어나던 거예요. 얼마나 위선을 많이 떨어요. 온갖 나쁜 짓 하면서 나는 종이빨대 쓴다. <laughs> 이게 위안이잖아요, 세상에. 나는 북극곰을 위한다. 얼마나 우스워요, 우리가. 양심을 어떻게든 달래려고 괜찮다, 괜찮다. 네 탓이 아니다. 네 탓인데 독생자를 내어주어서 그리스도가 너 대신 죽었으니 너는 의롭다. 이게 완전한 유일한 해결책이잖아요. 죄책과 죄책감에 대한, 그 공포에 대한, 심판에 대한. 우리가 모든 것들, 원수 갚는 일은 또 어떤가요? 그 원통함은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원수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거예요. 못되게 군 놈들한테. <laughs> 우리는 물론 그 사람들이 회개하고 은혜 입기를 원하지만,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지 않는다면 그 원수를 하나님께서 정말로 두렵게 갚으실 거예요. 철저하게 정의롭게 갚으실 거예요. 이 모든 것들, 이 땅에서 우리의 영혼을 상하게 하는 뭐 죄책감이든 원수 갚는 것이든 뭐 과거의 실패에 대한 그 회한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께 나오면 다 나음을 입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영혼 위에 계시면서 우리를 수술하실 수 있는 분이시니 하나님께 나아가서 행복한 자들, 행복한 영혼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작은 어떤 것도 사람이든 어떤 이 땅의 풍경이든 음식이든 친구든 철학이든 무엇이든 피조물에게 하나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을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는, 그리하여 고침받고 평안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만족하는 그런 노래하는 아들, 딸들, 찬양의 아들, 딸들 저희 속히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리옵나이다. 아멘.